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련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다 한 번씩은 겪으실 건데요. 응급실을 당직을 하다 보면 가끔 이제 발생하는 일인데, 발기부전 치료제 친구 거를 잘못 본인이 사용해가지고는 발기가 이제 사그라들지도 않고 통증도 심하고 이래가지고는 병원에 오시는 일이 종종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오시면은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발기를 좀 가라앉히는 주사를 갖다가 드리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통증 없이 가시게는 되는데, 발기가 된 시간이 너무 오래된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그 음경 조직들이 많이 상하기 때문에 발기 능력이 그 이후로는 많이 쇠퇴를 한다거나 이런 일들도 있게 됩니다. 현재는 요즘 발기부전 치료제 먹는 약이 많이 나왔으니까 사실 부작용이 이렇게까지 심하지는 않아요. 처음에 개발된 치료제는 주사제로 돼 있는데요. 실제로 음경에 그게 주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효과는 훨씬 강력한데 이제 이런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의사 처방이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남의 걸 쓰거나 그러면 이제 당연히 안 되겠죠. 용량이 정말 민감하기 때문에 맞춰진 용량을 갖다가 사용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이제 건강 상태가 다르지 않습니까? 발기부전 정도도 많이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용량을 갖다 드신다고 해서 약이 꼭 나한테 효과가 그대로 똑같이 있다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그리고 이제 부작용도 사실 무시 못할 게, 차라리 효과가 없으면은 문제가 없는데 과하게 드실 경우에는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남의 약을 갖다가 드시는 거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부작용이라면 가장 흔한 게 두통, 그리고 홍조, 그런 얼굴이 이제 달아오른다고 하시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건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고요. 발기가 되지 않는다는 거는 약 효과가 좀 약한 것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약들이 드시고 나면 어, 길게는 육십 분 또는 짧게는 삼십 분 안에 효과들이 다 나타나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나시더라도 이제 그 시간 안에 금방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 의사 처방이 있어야지 구매는 가능합니다. 옛날에 비해서는 뭐 이렇게 까다롭게 발기부전에 대한 검사를 많이 한다거나 원인을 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이제 병원을 방문하시면 자신의 상황을 설명을 하시면 이게 그리 어렵지 않게 처방받으실 수는 있어요. 음, 국내에서 시판되고 있는 약 종류는 크게 성분으로 나누자면 여섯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개발된 약들 같은 경우에는 비아그라가 있고요. 한번 좀 들어보셨을 약들인데 시알리스, 레비트라, 제피드 등이 이제 오리지널은 외국에서 만들어진 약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신약으로 개발된 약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엠빅스 그리고 자이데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약을 만들 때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 약에 대한 효과 부분이라기보다는 동일한 용량이 각 정제에 들어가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짜 약들 같은 경우에는 중금속이나 이런 물질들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성분 자체가 일정하게 들어가 있지 않아서 뭐 어떤 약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 없는 경우, 어떤 약 같은 경우에는 지나치게 많은 성분이 하나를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환자분들에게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정식으로 판매되는 약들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약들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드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나라에서 이제 개발된 유데나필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간 또는 길게는 스물네 시간까지 갈 수 있고요. 어, 타달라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알리스죠. 이 약은 최대 서른여섯 시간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발기부전제를 먹으면 바로 발기가 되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성적 자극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정을 하고 나서도 좀 더 빨리 회복이 되는 거는 있으세요. 그런 쪽으로는 조금 효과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상관은 없으신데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어, 혈관 확장제를 드시는 분들은 금기시 됩니다. 그 약을 복용하시고 있다면은 발기부전제는 거의 못 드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기를 하기 위한 다른 방법들을 좀 찾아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전립선 비대증 약을 많이 드시는데 알파 차단제라고 해서 이제 소변을 좀 편하게 나오시게 하는 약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약을 드시면은 혈압을 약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 이 발기부전제도 약간 그런 효과를 같이 이제 드셨을 경우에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못 드시라는 게 아니라 발기부전제를 드실 때는 최소 용량의 단위로 일단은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드시는 약 중에 항바이러스제나 이제 특정 에리스로마이신의 항생제 계열, 그리고 항진균제와 동시 복용했을 경우에도 같이 먹는 약들 때문에 그 비아그라 약물을 약 농도를 가장 낮은 것으로 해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완치의 개념은 아닙니다. 결국 몸 상태를 전반적으로 개선을 시켜주는 건 아니고 필요했을 때 증상을 좋게 하기 위해서 드시는 약이기는 한데요. 완치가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약을 드실 때 술, 담배를 끊으시는 게 좋고 당뇨나 뭐 이런 다른 질환이 있으시다면은 그거를 갖다가 좀 더 치료를 하시는 게 전반적인 상태 자체는 발기에 대해서는 좀 더 좋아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내성은 없고요. 만약에 같은 약을 드셨는데도 효과가 이전만 못하다면은 음경에 있는 혈관 상태가 몸 자체가 뭔가가 좀 더 안 좋아지셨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약이 많아진 만큼 의사와 환자들의 고민은 좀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미래가 되면 분명히 간단한 검사만으로 본인에게 맞는 약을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이 개발될 것이라고 기대해 봅니다.